미 질병통제예방국은 건강한 아기를 원한다면 태반을 먹는 행위를 그만두라고 전했습니다. 이상한 식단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 킴 카다시안을 포함한 어떤 사람들은 태반을 먹는 것이 산후조리의 속도를 높이고 젊음을 복구시켜 줄 것이라고 믿고 있는데요. 그러나 미국 보건당국은 아기를 감염의 위험에 노출시킬 수 있다며 이런 행동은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태반은 산소와 영양소를 아기에게 제공하고 아기의 혈액에서 노폐물을 제거시켜주는 중요한 장기입니다. 일부 사람들은 태반에는 혈액과 호르몬으로 가득 차 있어 태반을 섭취하는 것이 신체에 이롭다고 믿고 있습니다. 유일한 태반 섭취 방법은 말린 뒤 가루로 만들어 캡슐 형태로 만드는 것인데요. 의료 전문가들은 태반이 B군 연쇄상 구균 등에 감염되었을 수도 있다고 경고합니다. 제대로 살균되지 않은 태반 캡슐을 먹으면 태아가 박테리아에 감염되어 출생 후 폐, 뇌, 혈액, 뼈, 그리고 관절 감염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위험에 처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. 태반 섭취는 수년간 홍보되어 왔습니다. 소위 이점이라고 불리는 것들을 지지하는 의학적 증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. 여전히 사람들이 이 식단을 믿고 있고 심지어 태반 스파게티나 구운 태반과 같은 태반을 이용한 레시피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있습니다.